아, 안녕하세요, 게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리설 컴퍼니 친구 1, 2, 3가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그럼 자기 소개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게트님 친구의 대루 대루 인터루 인터요. 예. 아, 게트님 팬이에요. 트님 팬이에요. 트님 팬이에요. 게트 원래 뭐랬죠? 이 게임 품질 이러죠. 게트님인가요? 아, 게트님이요. 아, 맘에라 좀 조용히 좀 하죠. 정식 나갈 거 아, 같아. 켁. 나도 붙히는. 어우. 어왜 너야? 여기 그냥 아무 데나 왔는데 왜 앞에 너랑 같이 가 앞으로 가세요. 저 무서우니까. 선생님, 마멜 믿자요. 마멜 님만 믿을게요. 어. 제트 님 머리 비죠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씨. 이것도 팔수 있나요? 어, 제트 님. 이거 사 주세요. <laughs> 어. 더 <좀> 비싸요. <laughs> <laughs> 양손 사용해야돼요 아, 이거 팔로 합시다. 도 있어요 <laughs> 저 이거. 팔로 갑시다 저희 이거 저희 목표 밖에 w h 다 t What? w 이거 어. I g 씨발 i 트 I get it. I get it. I get it. I g e 트 it. I get 점프 I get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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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안 찼어? 과묵한이거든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따끔 <놀라> 오우 어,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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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죽기 싫어. 님 허전 마냥 죽은 건 아니겠.. 무슨 소리야 지금. 아! <놀라> 아! 인텔! 열어, <laughs> 열어 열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형님들 못 들어와! 오케이! 못 출발! 이때, 출발할까요 저희? 하아! ㅈㄴ 쉽죠 깨뜨! 나 손전등 어 야야야! 손전등 내놔! 전등 내놔! 전등 내놔! 뭔 <laughs> 지랄? 내놔! 아, 따라다거 있네 야 저기다 아, 저기다! 아, 어, 어, <laughs> 오, 어디로 가야돼? 잠자리 뭐아니아니 어디야 어디야 아니 나 알아 나 알아 그래. 나 어, 믿어 어깨 어 믿을게 믿을게 믿을게, <웃음> 믿을게. <웃음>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저기 저기다 저기 저기 아이템 100퍼 있어 오 우리 야, 팀 우리 팀 이는 거 같지 않아 우리 아 우리 팀 우리 팀 먹어라 나나꽉찼어 이제 갔다 와야그 점프 죽지 말고 아이템 먹으면다다가 아이템 먹으면가나 길. 비야 길. 비로나나도길 몰라 나도 길 몰라 야나길 아, 알아, 나 알아 아! 너나와버지마나나 갈래, 나 갈빠 다잡아지 오케이 데트맨 아, 점프하는데 길막으면뭔 소리야 뭐야 뭐야! 얘, 얘 뭐야? 아, <목소리> 날보는넌미이어 뭐야 깨 가자 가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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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야? 죽었어. 누구 누구 누구? 도개 죽었어. 이분 왜 죽은? 뭐야? 이 죽었어, 사람 누구야? 죽었어, 죽었어. 왜 죽은 거야? 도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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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개. 도개야 도개? 아 오케이 오케이. 도개 왜 죽은 거야? 불쌍해. 일어서. 어? 님들아, 나 응? 코어 방에 휴식까지 살았는데, <laughs> 다내 말을 안 들어? 어? 못 들었어. 님말 듣기 싫어요. <laughs> 근데 인텐님, 어, 인텐님은 왜 죽으셨어요? 왜요? 님들이, 우리 <laughs> 발브라 매직들아. 아, 나, 난또 누구처럼 누구 산 맞고 죽은 줄. 깨트. 자, 오늘은 알아봤는데. 제 친구들과 함께 니셜 컴퍼리라는 게임을 해봤고요. 그러면 이제 바이바이. 내가 진짜? <laughs> <끝만> <laughs>